수익이랑 손실이랑 다 포스팅을 해놓으셨네요.
네. 평균 70% 코인에서.
많이 코인에서요.
네. 이게 올해 이렇게 500만 원 날렸네.
이게 올해, 올해 저 저기 그것도 돼 있었나요? 손절하는 시스템도 돼 있었나요?
아, 그쵸. 지금 이게 다 자동 매매로 굴리는 거예요.
아,
다만 이제 제가 하는 전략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상승 추세가 확인되면 들어가고 하락 추세가 확인되면 파는 거잖아요.
네,
물론 다 전략마다 세부적인 내용은 다르긴 하겠지만 핵심은 그거거든요.
네, 네. 저 오늘 지인분 모셔왔고요. 자, 어렵게 모셨습니다. 어렵게 모셨고, <laughs> 유튜버세요.
뭐 어렵지 않았을 때. <laughs>
그리고 이제 저보다 프로그램 경력이 훨씬 오래되셨고, 그리고 이제 자동화 매매나 다양한 시스템 트레이딩에 대해서도 이제 대현님이시거든요. 대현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좀 시드도 크시고 그 상태로도 <laughs> 분할 매매도 하시고 관련된 자료들도 정말 많이 이제 공유를 하고 계세요.
큰가요, 제가? 아무튼 네.
그래서 <laughs> 판매도 하십니다.
팔기도 해요. 그래서. <laughs> 아, 네. 네. 네.
오늘 또 장이 안 좋잖아요. 특히 미국장이랑 코인이.
네네.
그래가지고 시스템적으로는 뭐 어떻게 위험관리 하나, 그리고 장이 왜 안 좋나, 뭐 그런 것 좀 얘기 나누려고 이렇게 모셔왔습니다.
네.
대현님 본인 소개 자세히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주식 코인을 파이썬 자동매매 봇을 만들어서 시스템 트레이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매월 제 블로그나 유튜브에 계좌 공개를 하고 있고, 네, 여러분들한테도 파이썬으로 자동매매 봇을 만들어서 지금 용준 대표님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아, 네, 네.
예. 어차피 뇌동매매를 하지 않으려면 자동매매를 하는 게 필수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전 제 손을 못 믿어요.
아니, 맞아요. 손절, 익절 잘 못하기 때문에 자본주의 사회에서 투자가 필수잖아요.
네, 잘 못해요. 네, 맞아요.
근데 투자의 필수는 자동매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걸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렇죠. 요즘 시대에는 또 왜?
네, 맞아요. 무조건 하셔야 된다.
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잘하고 계신 거고, 프로그램 동산 통해서 많이 배우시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먼저 눌러놓고 <laughs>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게만아님 진짜 지식이 워낙 방대하셔가지고,
아, 제가 게만아라고 얘기를 안 했구나. 저는 게만아라는 크리에이터명이라고 하나요?
네, 네, 네.
그래서 블로그 유튜브에 이제 게만아 검색하면 나오니까 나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댓글로도 제가 남겨놓을게요.
네네.
정말 유익한 것 같습니다. 꼭 가서 보시면 좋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와가지고 평소 저희가 카페에서 이런 데 많이 좀 만나서 떠들어요. 이렇게 내용들이 재밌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무대본으로 평소에 카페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를 좀 나누려고 해요.
네. 최근에 막 코인도 많이 떨어졌고, 특히 미국 주식 지금 뭐 이번 월요일에는 지금 이 영상 찍는 시점이 오늘이 며칠이죠?
네.
4월 8일인가요?
네, 4월 8일.
네, 4월 8일이죠. 약간 반등을 하는 것 같긴 하지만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네. <laughs>
지금도 많이 떨어졌어요. 미국 주식을 ETF 투자하는데 3배 레버리지 ETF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그 예를 들어서 제가 금 산다고 했었는데 ETF도 금 관련된 상품
아, ETF 금 있죠. 금 현물. 네.
S&P 막 이런 것도 있고, 제 ETF를 안 해봤어요, 거래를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개별 종목만 계속 지금까지.
네, 개별 종목만. 그리고 저번 말했었는데 저번 달부터 금을 이제 매월 50만 원씩 살려고. 네, 금, 그리고 이제 테슬라.
테슬라. 지금 많이 떨어져가지고 들어가기에는 좋은 것 같긴 한데.
다행히도, 예, 다행히 아주 소액이라서 소액 사자만 떨어졌는데 다시 할 거고, 테슬라하고 S&P 근데 이것도 이거 이제 ETF 이런 상품으로 해가지고 예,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더라고요.
네. S&P 500. 예. ETF 많죠. 네.
그래가지고 그것만 손매매할 때 그것만 계속 사고 안 팔 생각으로.
네. 아, 가지고 갈 생각으로 해요.
예, 그리고 자동 매매는 지금 돌리고 있는 자동 매매 통해서 개별 종목만 하려고 하거든요.
아, 맞아요. 저는 당연히 주식 투자하면은 초보자라면 다 ETF로 투자하는 줄 알았어요.
예. 아, 그러니까 저 몰랐어요.
근데 ETF를 <laughs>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는 사실,
그냥 항상 코딩할 때 ETF 란이 있었는데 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보통 직장인 분들이나 투자하시는 분들 보면은 내 연금 계좌나 퇴직연금 같은 경우는 ETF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음, 네.
개별 종목 투자가 불가능하거든요. ISA 계좌가 아닌 한. 그래서 ETF 투자를 하려면 당연히 미국 주식에 관심이 쏠릴 테고, 그래서 S&P 500 ETF나 나스닥 ETF를 많이들 모아 가시죠.
네. 아,
근데 저는 이게 좀 모아 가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모아가는 것도 오래되면은 쌓이잖아요, 금액이.
그래, 그렇죠.
50만 원씩 계속 쌓이다 보면 물론 수익도 날 테고 손실도 날 테지만, 우리가 계속 적립식으로 사는 이유가 왜 한 번에 몰빵 안 해요?
네. 네.
위험하니까 그런 거잖아요.
아, 위험하니까, 그쵸. 위험 관리하려고.
그러니까 위험 분산 효과, cost averaging 효과 이런 거를 기대하고 쭉 매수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걸 계속 오래 하다 보면 이게 50만 원씩 열심히 모았어요. 그래서 용진님이 1억을 모았어.
아, 네.
근데 1억을 모았는데 이번 같은 하락장을 맞이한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면 갑자기 30, 40%가 날아가잖아요.
사자마자. 네.
그럼 1억에 30, 40%면은 4천이 날아가는 거잖아요.
네.
그거에서 멘탈이 안 흔들릴까.
아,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있어요. 미국 주식은 ETF는 적립식으로 모아가면 끝이다. 다른 전략 필요 없다.
음, 계속 모아가라, 그냥.
그냥 모아가면 돼. 뭘 고민해.
네.
근데 이거는 저는 한편으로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 적어도 하락장이 확인되면, 추세가 하락이면, 누가 봐도 하락이면 일부 현금 가지고 있는 게 맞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서 다 매도하거나 현금을 가지고 있어라.
그쵸, 그쵸. 아, 아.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고 팔아야 된다. 사고 파는 이야기를 하면, 야, 사고 파는 시점을 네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네.
하락 추세 알고 상승 추세 알면은, 야, 워렌버핏이지 네가 그걸 다 맞출 수 있냐? 당연히 저도 못 맞추죠. 못 맞추죠.
절대 못 마시죠.
다만 이 고점은 지나면 알 수 있고 저점은 지나면 얼추 알 수 있잖아요.
음, 네.
꺾이니까.
네.
그러면 발밑에서는 못 사죠.
그쵸.
그리고 머리 끝에서도 못 팔아요. 이건 당연히 누가, 이거 신이지.
그 시점을 모르니까요. 네. 네.
근데 뭐 발 밑에서는 못 사도 허리 정도에서는 살 수 있을 거잖아요.
못 사더라도.
그리고 이제 머리에서 못 팔아도 이거 어깨나 어깨 안 되면 뭐 가슴?
네. 음,
이거 배꼽 정도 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반복했을 때 과연 수익이 나냐?
네.
뭐 수수료만 나가고 세금 떼면은 결국 너 적립식보다 못한 거 아니냐?
네.
이런 비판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백테스팅을 해보면 이게 더 좋아요.
아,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MDD라고 하잖아요. 시세 낙폭.
네.
그 변동성을 잡아주기 때문에 오히려 장기 투자 관점에서 더 좋고, 예를 들어 금융위기 때 이런 추세 추종으로 해서 가지고 현금을 보유했으면은 금융위기 때 S&P 500이 반토막 났거든요.
네. 네.
거의 1년에 걸쳐서.
아,
그리고 전고체 회복까지 거의 2, 3년 걸렸어요.
음, 음.
쭉. 그때 만약에 어떤 유튜버나 크리에이터가 S&P 500 ETF 적립식으로 모아가세요 하면은 욕을 먹었겠죠.
그렇죠.
이렇게 떨어졌는데 무슨 적립식이야 무슨.
그렇죠. 떨어졌는데 왜 적립식을 보냐.
네.
그걸,
근데 만약에 팔고 현금 보유했으면은 그걸 지키면서 쭉 갈 수 있거든요. 그런 거죠.
그것도 개발하님은 그것도 자동 매매로다가 분할 매매 리스크 관리하는 거예요.
그쵸. 왜냐면은 사고 파는 거 못하니까 사람은.
맞아요, 맞아요.
팔았는데 오르면 또 그렇고.
맞아요. 혹시 그거 블로그에도 뭐 포스팅이 되어 있나요? 관련 내용이.
네, 그쵸. 하나 그 보여드리면 스파이도 그렇고 XOXL이라고 반도체 3배 레버리지 ETF 차트예요.
아, 그래요?
최근에 여기 고점 대비 거의 80% 떨어졌거든요.
아, 네. 80%요? 좀 아, 많이 떨어졌네.
전고점 대비. 근데 만약에 하락 추세가 확인되면 현금 보유하고 있는 거죠.
네. 아,
그러면 이게 약간 이게 파란색 그래프가 전략으로 했을 때 현금 보유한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러니까 파란색이 전략으로 사고 판 거죠.
아, 저기 파란색이 현금 보유고, 전략으로 사고 판 거고. 아, 네.
그죠? 상승 추세가 확인되면 갖고 있고 하락 추세가 확인되면 팔고 현금 보유 100%.
아, 그래서 다, 아,
그러면 이렇게 이 XOXL 같은 이 XOXL 같은 경우는 작년 7월 8월부터 아예 이제 매수를 아예 안 한 거죠.
아.
그래서 이번에 큰 하락을 아예 피할 수 있는 거죠.
저 뒤에 저거는 뭐예요?
이런 식으로.
저 연한 그래프, 연한 색깔로.
뒤에는 단순 보유예요.
단순 보유한 거예요?
주황색이 단순 보유고 이 파란색이 사고 팔았을 때.
네. 아,
그래서 이게 MDD가, 이거는 MDD가 낮죠. 아주 낮은 건 아니죠. MDD가 20 가까이 되니까 아주 낮은 건 아닌데 단순 보유했으면 MDD가 마이너스 87%, 거의 95%, 거의 90% 날라갔네.
음, 음. 날라가는 거는 무조건 팔았어야 되네, 그러면.
이거 못 버티죠.
어,
게다가 현재 수익률도 마이너스 43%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걸 이렇게 했으면 수익은 수익대로 내고 연복리가 무려 60%네.
아,
MDD는 25, 마이너스 25. 나쁘지 않죠. 이거 현금 비중으로 사실 여기 SOXL에 올인 투자할 게 아니라 현금 반만 투자하면은 MDD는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잖아요.
아, 결과 엄청 잘 나오네요. 네. 네. 네.
보통 MDD는 내 계좌 총 금액에서 그 손실폭을 계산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건데, 물론 이 백테스팅 결과가 이렇다고 해서 이게 미래에도 이럴 거라는 보장은 없지만 또 매매수 적어요.
그죠, 그렇죠.
전략 특성상. 이게 이동평균선 두 개 활용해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여서
네. 사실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많이 돌려봤을 때, 거래 횟수가 지금 거의 없는 거잖아요.
없죠.
없을수록 근데 확실히 좀 추세 타는 게 생기기 때문에 그나마 좀 안전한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그런 해석도 가능하고, 근데 뭐 이런 퀀트나 백테스팅 많이 하시는 분, 전문가들은 거래 횟수가 적은 거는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의견도 있긴 해요.
너무 빈번하면 안 될 것 같고. 네. 네. 아, 그래요? 이게 또 다르네요, 이게.
그래서 이게 신뢰도가 있으려면은 이런 거죠.
네.
일봉 기준으로 장기 투자 관점의 전략이 아니라 그러니까 매일매일 매매를 해서 그 매매수가 엄청날 거잖아요.
네. 아, 그쵸.
근데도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사실 엄청 신뢰할 만한 결과가 되는 거죠.
이제 일단 수익이 나면은,
수익이 나면. 근데 그런 전략 만들기 되게 힘들어요. 저는 아직 못 만들겠더라고요. 분봉 단위나 일봉 단위로.
네.
코인에서는 사실 가능할 것도 같은데 저는 아직까지는 일봉 위주의 전략을 만들어서 투자를 하고 있고, 이거를 다 자동 매매화 시켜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어요.
변동성이 있으니까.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 블로그 보시면 여기 전략 성과 있잖아요. 매월 이제 계좌를 공개하고 있어요. 손실이 날 때도 있고 수익이 날 때도 있는데, 작년에는 저는 이제 장이 좋았긴 했죠.
네.
근데 작년에 연복리 수익률로 따지면은 30% 달성했거든요. 30% 달성했는데 이게 사실 작년에 장이 좋았기 때문에 더 많이 버신 분도 많을 거예요.
많이 했어요. 네. 음,
근데 핵심은 MDD가 적었어요. MDD가 10% 정도 수준으로 안정적으로 작년에 수익을 냈고, 올해는 손실을 내고 있죠.
아, 많았구나.
손실을 내고 있는데 아직 MDD가 10%도 안 된다.
아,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 사실 제 수강생분들 중에는 저는 손실 났거든요. 3월 달에 8% 수익이 나신 분도 있어요.
아, 수익이랑 손실이랑 다 포스팅을 해놓으셨네요.
네. 저는 70% 코인에서.
맞아.
네.
코인에서요.
이게 올해 이렇게 500원 원 날렸네.
이게 올해, 아, 올해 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제가 24년에 투자금이 2,000 정도밖에 안 됐잖아요.
네. 음,
2025년에 4,500이나 되죠. 투자금 늘렸어요.
아,
늘린 게 코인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바이낸스라는 거래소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입국을 한 거죠.
음,
김프라고 해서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올해 1월인가 김프가 엄청 좋았던 적이 있어요.
음, 네,
이걸 만약에 입국하면은 무조건 버는. 그래서 입국을 하고 여기에 투자금을 늘렸는데 하필 하락장을 맞이해가지고.
아, 네.
네, 그래서 손실률은 10%밖에 안 되는데 손실금이 큰 거죠.
늘리자마자. 네. 저기 그것도 돼 있었나요? 손절하는 시스템도 돼 있었나요?
아, 그쵸. 지금 이게 다 자동 매매로 굴리는 거예요.
아,
다만 이제 제가 하는 전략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상승 추세가 확인되면 들어가고 하락 추세가 확인되면 파는 거잖아요.
네,
물론 다 전략마다 세부적인 내용은 다르긴 하겠지만 핵심은 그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하락 추세 때 아예 매매하지 않으면 좋겠지만 상승 추세가 확인되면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들어갔는데 아, 속은 거죠.
그치, 이때 들어가야 되니까요. 아, 들어가자마자 추세가 바로 바뀐 거예요?
힙소라고 하잖아요. 계속 속은 거예요. 계속 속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져.
아,
그리고 또 얘가 제가 이거 전략을 만들면서 4시간 한 번, 1시간 한 번 건드리면서 새로운 전략 테스트하다가 또 손실을 키운 것도 있고요.
네. 아, 손절? 아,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추세 따라가니까 저 같은 경우는 추세 따라가다가 그 손절이 딱 손절이 될 것 같은 그 구간이 트레일링 스탑 있잖아요.
네.
그 트레일링 스탑으로 계속 그 손절 라인에 계속 벌어가거든요.
트레일링 스탑으로 해도 되죠.
수익을 벌 때마다요. 나중에 가면은 거의 안 팔도록 그런 전략도 같이 쓰시나요?
그렇게 쓸 수 있죠. 근데 저는 이제 백테스팅이랑 동일하게 가기 위해서 그냥 그 시점에 매수 매도를 하는 편인데, 물론 분할로 접근하긴 하죠.
뭐, 네. 아, 분할로
근데 트레일링 스탑도 괜찮죠. 트레일링 스탑으로 진입한 다음에 상승하면은 손절 라인을 좀 올려가면서, 그 말씀하신 거죠.
올려가면서 하거나 만약에 수익이 딱 시작해가지고 수익이 이렇게 가잖아요.
올려가면서. 네.
그러면 트레일링 스탑 따라가다가 이렇게 가요. 나중에 가면은 계속 보유할 수 있도록 많이 떨어져도 안 팔도록 이렇게 가거든요.
아, 어차피 안전마진 확보했으니까.
그래서 그 확보했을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겠죠.
그죠. 그것도 괜찮죠. 네. 다만 이제 손절, 다만 아래로 가면 이제.
근데 맞아요. 근데 버는 만약에 훅 떨어지면은 버는 게 조금밖에 안 되니까
<laughs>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하죠. 어느 정도 목표 수익금에 도달하면은 30%나 절반 팔고 그 다음에 trailing stop으로 그냥 손절 라인은 그냥 본절을 가까이 두면서 그런 방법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좀 팔고 현금 보유하고. 아, 아, 맞네요. 그렇게라도 해서 현금 보유하는 게 좀 안전할 수 있겠네요.
사실 파이썬으로 매매를 하면은 코딩 능력만 된다면 자유자재로 할 수 있으니까.
음,
인공지능 활용하면 뭐 이런 전략이 있는데 좀 수정해줘.
네, 아,
예를 들어 트레일링 스탑 같은 경우도 내가 만약에 10을 들어갔어요.
네, 네,
올랐어. 그럼 절반은 10%에 팔고 나머지 절반은 trailing stop으로 팔 거야.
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는 뭐 자유죠.
게만아님의 그 추세에 대한 스타일들을 배울 수 있나요? 그것도 유튜브나 이런 데 가면은.
제 클래스 101 강의가 있긴 한데, 클래스 101 강의 있잖아요.
아, 그래. 아, 저도 있어요.
<laughs> 네, 클래스 101이라는 플랫폼에
옛날에 다녀온 거. 거기, 거기 좀 비슷하게 좀 소프트웨어 구축 방법에 대해서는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일단 코인 코인의 빗썸, 뭐 업비트, 코인원 뭐 다 다루고 바이낸스까지 있고요.
코인? 음, 음.
강의가.
아,
주식 같은 경우는 한국투자증권 API, 그거 지금 네스테이파이 있잖아요.
한국투자증권.
모듈로 만들어서 이 모듈 쓰면은 뭐 함수 호출하면 바로바로 매수매도 되고, 네, 그런 식으로. 네.
아, 그리고 블로그도 유익한 자료들이 많으니까.
네, 블로그도 제가 몇 년 동안 쌓아놨거든요.
아,
처음에는 이제 게만아 검색하면 이제 듣보잡이죠. 왜 뭔데 너 누군데? 근데 지금은 거의 300개 정도 글이 있거든요. 다 자동매매 관련된 글밖에 없어요.
아,
뭐 스플릿 트레이더 뭐 이런 것들이죠. 뭐 여러분들이 관심 있을 만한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아,
근데 여기 제가 홍보하러 온 건 아닌데요.
아, 여기 오셨는데도 이제 홍보해 주셔야죠.
<laughs> 네. 여기 공지사항 보시면 여기 뭐 이렇게 수익 수강 후기가 있으니까 뭐 이런 것도 보시면 <laughs> 보시는 분들이 게만한 프로그램 뜯어보면 하다 보니 하나불 나던 계좌가 뭐 수익이 나기 시작했다.
아,
뭐 계좌 인증 하기 싫었는데 해야지 사람들이 신뢰도가 좀 신뢰도가 좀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높아지고.
계좌를 공개 안 하니까 야, 넌 하고 있냐?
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계좌 공개하기 시작했고, 근데 계좌를 공개하니까 전략을 함부로 못 바꾸겠더라고요.
네. 아, 갑자기 바꾸다가 훅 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도 막 마음대로 갈 수 있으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바꾸고 막 이것저것 해보고 싶고 단타 전략도 만들어서 돌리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돼서 좀 고민이에요.
네. 아,
주로 근데 저는 ETF 위주로 연금 계좌, 뭐 ISA 계좌 여기서만 트레이딩 하거든요.
트레이딩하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다 자동화 매매로 관리하는 거.
그렇죠. 뇌동매매는 하면은 안 되죠. 지금 하락장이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략 수정하기.
수정하기 전 이때 수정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뭐 제가 전략을 이렇게 공개하고 이걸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고쳐가지고 저보다 수익을 잘 내시는 분도 있지만 이 시스템 트레이딩이라는 게 항상 수익만 가져다 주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백테스팅을 해봐도 분명 손실 구간이 존재하거든요.
음,
그 손실 구간이 뭐 길면 1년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나 시스템 트레이딩 배워서 했는데 1년 내내 손실만 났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라고 따질 게 아니라 원래 그런 거다.
음, 어, 음,
근데 이 하락장에서 손실이 계속 난다면 뭐 기존의 전략의 MDD가 10이었는데 20까지 갱신을 했다 만약에.
네.
그러면 이제 전략을 손볼 절호의 기회인 거죠. 상승장에선 알 수 없었던 그런 것들을 이제 캔들을 보거나 거래량을 보거나 지표를 봐가지고 개선을 해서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방어를 하거나 오히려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만들면 좋은 거니까 저는 지금이 되게 오히려 좋은 시기다.
음, 진짜. 맞아. 상승장에서나 뭐 아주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전략 바꾸는 건 진짜 위험한데. 아, 사실 바꾸면 안 되는 거야.
상승장에서는 전략을 만들어서 투자를 하나, 정식식으로 하나, 거치식으로 하나 다 올라요.
네. 맞아, 똑같아.
그냥 다 전문가들이야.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냥 뭐만 하면 다 오르니까. 정말 진정한 거는 하락장에서 얼마나 손실을 방어하느냐, 아니면 하락장에서 수익을 낸다.
음,
그럼 정말 그건 찐 고수인 거죠.
저 같은 경우는 하락장에 수익 내는 사람은 일단 저는 못 봤어요.
그죠?
한 번도 못 봤어요. 프로그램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최근에 폭락했잖아요.
네, 네, 네.
제가 최근에 굴리는 전략을 한 몇 개월 전에 확정을 했거든요. 근데 포트폴리오에 인버스가 있었어요.
아, 네. 어, 들어가.
이거를 뺐죠. 왜냐면 백테스팅 결과 인버스를 넣나 안 넣나 큰 차이가 없고 수익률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서 뺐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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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번에 하락장이 쭉 왔잖아요.
쭉쭉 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인버스를 넣었으면 이번 5월 달에 제가 손실 본 거를 다 회복하고도 남을 정도로 그래프를 확 그리더라고요.
손실 방어 좀 되겠네요. 아, 그 정도요?
저도 인버스도 3배 레버리지 ETF로 포트폴리오 넣었거든요.
아, 세 번, 세 배를.
근데 이걸 빼가지고 뒤늦게 넣었죠. 뒤늦게 넣었는데 <laughs> 다시 상승 기미가 보여가지고 그렇습니다.
어때요? 아, 역시 타이밍이 타이밍.
아무튼 이 전략도 뇌동매매할 수 있어요.
음,
시스템 트레이딩도 내가 전략을 수시로 바꾸면 그게 사실 뇌동매매가 되는 거죠.
뇌동매매죠. 맞아요.
그럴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하락장에서는 번 사람이 없고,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프로그램 배워가지고 돌리는 거, 또 그분들 계좌나 이런 거 봤을 거 아니에요.
네.
제 눈에만 그렇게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일단은 프로그램 하면은 추세는 디폴트. 이건 무조건 하고, 그리고 여기서는 장이 좋을 때 수익을 다 가져가시는데 그 외의 전략으로는 수익을 잘 가져가는 분은 제가 본 적은 없거든요.
그렇죠.
개만원님은 어떠세요? 지금 보신 적 있나요?
저도 비슷하죠. 보통 이게 추세가 있고 역추세가 있잖아요.
단타는 이제
역추세로 잘 버시는 분도 있어요.
백테스팅 돌렸을 때도 추세 때는 나는 수익률이 64%로 저 잘 나오는데 반대에서 역으로 해가지고 수익 내는 거는 50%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 50%를 잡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은. 그래서 단타는 안 하죠.
뭔가 노하우가 있겠죠.
전 단타는 옛날 때 많이 했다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네.
안 하거든요, 이제는요.
단타요. 그렇죠. 일봉 거의 일봉 위주예요.
일봉이죠.
뭐 코인 같은 경우는 4시간 분까지 내려가긴 하는데 다 일봉 위주의 전략들을 위주로 최근 1년간은 거기 집중하고 있고, 단타는 이제 거의 얼추 완성됐다고 생각을 해서 디벨롭하고 하고 있지만 하락장이니까 <laughs> 손실을 어떻게 더 최소화할 수 없었을까?
네, 네. 음, 별로 계속 <laughs> 하락장에 좀 가자. 네.
이런 거죠.
아, 네.
지금도 잘 방어하고 있지만 더 최소화할 수는 없었어? 뭐 이런 거죠. 해놓고 단타는 뭐 올 여름이나 가을쯤에 파보고 싶어요.
네.
저도.
아, 장이 좋을 때 바짝 벌고 장이 안 좋을 때는 꽁꽁 숨고 공부하고 있어라.
공부해라. 네. 아, 맞아요.
기다려야 된다. 이 얘기만 했거든요.
네.
그래서 단타도 마찬가지예요. 장이 좋을 때 바짝 들어가서 바짝 벌고 안 좋을 때는 이렇게 꽁꽁 숨겨두고.
그래서 이제 하락장에서 수익 내시는 분이 많이 없다 보니, 물론 있는 분도 있겠죠.
네,
그래서 뭐 강의를 많잖아요. 주식 강의, 트레이딩 강의, 뭐 클래스를 많잖아요.
네, 네.
그런 거 보면은 막 이렇게 후킹 문구들이 많잖아요.
아,
뭐 월 1,000만 원, 누구나 월 1,000만 원 벌 수 있다. 뭐 이런 매매 기법으로 저는 몇 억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떠요. 음,
근데 이게 과연 지속 가능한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그치.
보통 계좌 공개를 했는데 특정 시점에만 공개를 하고 있다던가. 왜냐면 왜 그렇게 특정 시점만 공개하느냐? 나머지 시점에는 못 본 걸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내가 얼마 벌었다가 아니라 그거죠. 수익률이 더 중요한 거죠.
수익률이.
네. 왜냐면 내가 월 1,000만 원 벌었어요. 여러분 제 투자 기법 배우세요. 근데 월 1,000만 원을 벌었는데 그 사람이 자산이 100억이에요. 근데 월 1,000만 원 벌었대. 그러면 수익률이 얼마야? 얼마 안 될 거잖아요. 그런 거죠.
그런 원리네요.
네, 그래서 수익금보다는 수익률이 더 중요하고 수익률보다 더 중요한 건 이제 MDD.
네. MDD고.
MDD가 중요해요. 변동성을 잡아야 지속 가능한 투자를 할 수 있잖아요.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가 뇌동매매라고 말씀드렸는데 변동성을 못 지키기 때문에 뇌동매매 하는 거잖아요.
변동성이 또, 예, 영향 너무 많이 받으니까.
얼마 받으니까. 변동성을 줄일 수만 있다면은 괜찮은 거죠.
아,
근데 보통 저도 막 공부를 했을 거잖아요. 제가 뭐 투자 전문가는 아니니까.
네, 네, 네.
저도 프로그래머고 주식 코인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 여러 강의들을 보고 책을 봤지만 MDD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여기에 집중하라는 책이나 강의나 이런 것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게 어그로가 안 끌리나요? 뭐 그게 제일 중요한 개념이.
제일 중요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사람 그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데 관심이 많이 안 가서 그걸로 잘 안 하나요?
수익 아무래도 나 얼마 벌었다가 더 확 뜨는 거죠.
왜? 확 깨니까 이제 그리고 또 빠르게 벌었다.
여러분도 벌 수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 멀지 않았습니다. 이런 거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laughs> 이런 느낌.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네.
벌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이게 확실히 이게 장기로 해서 번다는 것보다는 사람이 안 하죠.
네. 그리고 이런 트레이딩이나 매매 기법 강의들이 많잖아요.
단기로. 네.
되게 비싸요.
네.
막 몇백만 원 되는 것도 있고 막 많은데 그런 거 있어요.
어, 맞아요.
이렇게 몇백만 원 주고 듣잖아요.
네.
좋아. 내용은 그럴듯해. 좋은 것 같아. 뭐 이렇게 하면 번대. 뭐 매매 기법 예를 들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보통 주식 단타 강의를 들어보면 공통점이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 시장에 관심을 받는 종목을 일단 선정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어떻게 먹을까잖아요.
음. 네. 네.
뭐 눌리겠다 가면은 이 눌림목에서 뭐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을 내던가 뭐 이런 식의 구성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런 기법을 배워도 그럴듯해.
네.
근데 그게 막상 내가 하려다 보면 안 돼요. 그렇지 않아요?
아, 맞아. 이게 내 게 아니니까.
그쵸? 이거대로 하면 된다는데 내가 해봤어.
이게 안 돼 있으니까.
손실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매매 기법 강의가 또 backtest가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아, 그렇네요. 맞아요.
없고 그냥 뭐 예를 들어 60일 캔들 중에 가장 높이 올라왔으면 들어가자.
없어요. 없어요. 아, 맞네요. 음.
여기서 삼성 거가지고 지지 저항 해가지고 <laughs> 매도하면 된다.
네. 네.
뭐 그럴듯해. 근데 하려다 보면 안 돼요.
아, 맞아요.
잘 안 되기도 하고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실전 이게 지속 가능성이 없는 거죠. 지속 가능성이.
아,
근데 사실 우리 같이 용준님이나 저같이 이제 강의를 듣고 시스템을 만들면 일단 봇이 있잖아요.
그렇죠. 봇이 있으니까.
되게 실용적인 거죠.
네.
봇이 알아서 할 테니까.
네.
그 전략을 내가 그대로 구현한 봇이 있으면 얘가 알아서 할 거잖아요.
네. 그렇죠. 또 우리는 전략을 어떤 식으로 삽입하는지 그것도 알려주니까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건데.
그러면 훨씬 나은 거죠. 다른 강의에 비해서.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상당히 되게 실용적이다.
근데 그거 말고는 아까 앞서 말하는 것들은
매매기법 강의는 그 사람이 했기 때문에 잘 된 게 아닐까 이런 <laughs> 자기 객관화가 필요한 거죠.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내가 몇백만 원 쓴다고.
데이터 검증이 안 돼 있는데 해서 안 되는 거죠.
예. 물론 그렇게 배워가지고 잘 습득해가지고 돈을 잘 버시는 분도 있긴 하겠죠.
그치, 있겠죠. 맞아요.
있겠지만 난 아닐 수도 있다라는 <laughs> 그런 생각도 해봐야 된다.
음,
그런.
맞아요.
네.
그리고 뭐 그분은 잘 벌어도 그게 일단은 어차피 퍼지거나 그러면은 다른 사람한테 퍼지거나 이러면은 다 똑같은 거니까.
아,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맞아요. 다시 똑같은 순간에 매매하게 되면은 slippage도 커지게 되고 전략이 망가지게 되는 거죠.
그죠. 믿을 수가 없죠, 그죠? 그쵸, 맞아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저도 이제 전략을 제공해요. 만든 전략을 제공하고 백테스팅 결과가 괜찮은 전략들을 공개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이거 그대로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똑같이 따라해서요?
저는 이제 이거 공부해서 좀 개선해서 바꿔서 여러분들의 매매 타이밍이 있는 그런 여러분들만의 봇으로 만들어서 투자하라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사실 정말 코딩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제공하는 봇을 그대로 활용하시는 분도 있긴 하거든요.
어, 음.
근데 이러면 문제점이 전략이 망가질 수 있다.
전략 망가지고 또 그거를 다른 데 이렇게 융합해 잘 쓰라고 알려주는 건데 그걸로만 걸려고 하면은
네, 맞아요. 널리 알려지면은, 그죠. 그러니까 이걸 바꿔서 하면 상관없는데.
그래서 저는 아예 저는 손절하는 것만 디테일하게 알려주고 확실히 전략 같은 게 일단 확실히 이렇게 알려주면은 그 알파가 딱 있는데 그게 다 퍼지는 순간에는 진짜 굉장히 네, 네.
예, 예. 근데 그런 거 있어요. 이게 거래대금이 풍부한 것들. 예를 들어 코인은 비트코인이나 뭐 ETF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많거든요.
아, 네.
미국 ETF나 뭐 국내도 관심 있는 ETF들은 많아서 동시에 여러 사람들이 뭐 매매를 해도 상관은 없긴 한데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런 것들.
아, 그렇겠네요. 그래 없으면은 누가 먼저 사냐?
아, 그죠.
네.
확 뛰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세를 조정할 수 있다. <laughs> 이런 게 되는 거죠. 거래량이 없는 걸 하면.
없는 걸로 하면.
물론 ETF 같은 경우는 LP라고 해서 유동성 공급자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거래대금이 없는 ETF도 우리가 투자할 수 있긴 해요. 걔네들이 유동성을 공급해서 맞춰줘요.
음.
거래대금이 만약에, 그죠?
사주는 거네요, 걔네들이야.
거래대금이 1억도 안 되는 ETF가 있는데 내가 1억을 투자하고 싶어.
네.
그래도 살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지정가로 걸어야 되는 거죠. 이걸 시장가로 했다가는 물론 LP들이 잘 해주겠지만 그렇게 막, 예, 근데 예상보다 훨씬 비싸게 살 수도 있거든요.
지정가. 시장가로 걸면은 내 예상보다 훨씬 비싸게 사버리니까요. 아,
가끔 ETF 차트 보시면은 그 꼬리라고 하잖아요.
네.
그 꼬리가 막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확 뛰는.
걔네들은 정말 엿된 거죠. <laughs> 엿된 말로 X가 된 거죠.
아, 그러면 게만아님은 slippage도 보고 들어가시겠네요. 프로그램에서. 그리고
아니요, 그냥 매수 매도를 하는데 지정가로 매수 매도를 하죠.
지정가로 주라고요. 아,
그리고 최근에는 분할 매매를 접목을 시켰죠. 그러니까 분할 매매 시스템 따로 만들었어요.
음, 아,
그래서 어떤 봇에도 어떤 전략에도 적용할 수 있게. 그럼 어떤 전략이 매수 매도 신호가 나오잖아요.
아,
기존에는 그냥 매수 매도 그냥 한 번 했는데 여기 분할 매매 시스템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 나는 5분마다 5번에 걸쳐서 살 거야, 팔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혹은 1시간마다, 혹은 하루마다 이렇게 커스텀할 수 있게 해놨거든요.
아. 아, 그러면은 그 분할매매 하는 게 있고 어떤 전략을 내가 새로 짜든 바로 그냥 엮어서 그것도 알려주나요?
접목시키면 되는 거죠.
강의에서요?
여기 보여드릴까요?
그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큰 자금도 문제없이.
아, 여기 블로그 포스팅은 뭐 인사이트 주는 거고 디테일한 거는 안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제 블로그 포스팅이 사실 제 블로그나 유튜브가 제 컨텐츠 홍보긴 해요.
네.
와서 봐라.
아,
그래서 이런 거죠. 이렇게 트레이더 세팅을 해놓으면 뭐 첫 번째 파라미터에는 종목 코드 들어가고, 두 번째 파라미터에는 분할 매수할 총 수량, 세 번째는 분할 수, 네 번째는 분할 매수 주기, 다섯 번째는 독점 매매인지 여부인데, 어떤 전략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반복적으로 스케줄러에 의해서 동작을 해요.
네. 음, 충수량 들어가고. 네.
내가 한 매수를 했는데 또 매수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독점 매매를 true로 만들어 버리면 이 같은 주문이 절대 안 들어간다.
아, 중복을 막는 거네요.
중복을 막는 거죠.
아,
분봉 단위로 들어가는 전략도 있거든요.
아,
여기서 막 매수 매도를 계속 분할로 걸면 계속 걸리니까.
그쵸, 맞아요.
네.
저렇게 이제 게만아님이 하는 거 저거 배워서 쓰면은 훨씬 시간이 몇 개월, 몇 개월이 아니죠. 거의 1, 2년이 단축될 것 같은데. 저것도 짜려면은 하나하나 체크 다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장 움직이는 그 시간대, 만약에 주식으로 할 거다. 코인 말고.
네, 주식.
장 움직이는 시간대 또 테스트 계속 해야 되고. 근데 저거는 이제 어느 정도 완성형 가지고 알려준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수시로 수정하면서 이렇게 로그를 기록하거든요.
아, 수정 내역도.
계속 남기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아, 한번 들어와서 보세요. 좋은 자료 많습니다. 아, 이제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제 자동화 매매나 프로그램 이런 식으로 거래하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하나 한번 얘기 나눠봤고요. 저희가 평소 만나면 카페에서 하는 대화들이에요. 그래서 좀 재밌으라고 오늘은 현장 와서 같이 얘기해봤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블로그나 유튜브에 좋은 자료 정말 많아요. 그래서 가셔서 꼭 구경해보시고 게만아님한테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요.
네, 프로그램 동산도 꼭 회원가입 해주시고 제가 그렇죠.
예. <laughs> 맞아.
구독.
또 다음에는 제가 게만아님 채널에 출연하겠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오늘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요. 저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한 번 더 또 나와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